근데 진짜 여기 공장에 와서 또 다른 기회가 생긴 겁니다. 회원님들한테는 기계지요. 이게 원래 색깔 깔맞춤으로 돼 있는 거 A급이라기보지만 조금 B급 중에 여기로 온 거 중에 좋은 걸 저희가 17만 6천원에 판매를 했었잖아요. 근데 여기에 한해서 14만 3천원에 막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혼합이라고 벽돌이 하나 저쪽에 보여드릴게요. 한 팔레트에 벽돌이 막 섞여 있는 게 있어요. 이것도 그냥 14만 3천원에 원래 10,000원이 지금 올라야 됩니다. 운송비 때문에 천상 올렸고요. 이렇게 혼합으로 돼 있는 거 이것도 14만 3천원에 지금부터 드려요. 근데 색깔이 두 가지 세 가지 막 섞여 있지요. 공장에서 정리를 하다 보니까, 마당 정리하다 보니까 요것도 14만 3천원이고요. 요 50, 야, 이거는 아깝습니다. 진짜 행운이에요. 여기에 있는 거 이것도 14만 3천원에 그냥 막 드립니다. 그리고 놀라시 <laughs> 팔레트가 새 거 넣었잖아요. 한 팔레트, 이 팔레트가 15,000원이에요. 두 팔레트면 30,000원이에요. 팔레트 값이. <laughs> 원래 이런 블록 공장들은 팔레트 값을 다시 받거든요. 그걸 떠나서 이 한 팔레트가 정상으로 하면 최소한 40만원, 50만원 넘어가니까. 대신에 단점이 있어요. 잘 보시고 여기 이미지 먼저 잘 보세요. 여기 50팔레트라 다음에 오는 걸 몰라서 그래. 요 색깔 있고 레드 색깔 있고 이렇게 보시면 오래됐기 때문에 이런 변색 이런 게 다 있어요. 오래돼서. 대신 시공해 놓고 얘는 점토니까 1200도 소성시킨 거잖아요. 1200도에서. 그러니까 이런 공장이 한 개 공장이 한 달 가스비가 2억 원이라고 해요. 2억이 들어간다니까 어마한 거죠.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 뭐 14만 3천 원이면 가격을 보고 파는 건 아니지요. 그냥 흙값도 안 나오는 대로 그냥 파는 건데, 어떻게 저희랑 콜라보가 이루어져 있어서 저희도 회원님들한테 소개해 드리는 거고. 자, 이거 그 다음에 여기도 레드 있고요. 와, 이 레드 참 이쁩니다. 이런 거는. 그 다음에 베이지 여기 있고, 여기도 여기 요런 색도 예쁜 색이 있어요. 약간 다크 브라운 비슷하게 브라운 색도 있고요. 여기 안에 보시면 요 색깔들이 다 이렇게 있어요. 대신에 요거를 14만 3천 원에 그냥 막 드리는데, 회원님 애석한 문제 하나, 어려운 문제 뭐냐면 고르실 수가 없어요. 여기서 순서대로 그냥 랜덤으로 갑니다. 순서대로 랜덤으로 가지 나는 이거 줘 저거 줘 안 돼요. 그냥 점토 그냥 흙값이라고 생각해서 이거 시골에 하나 한두 팔레트 갖다 놓고 막 뭘 자기가 가꾸면 되잖아요. 흙 묻었으면 그냥 먼지 좀 닦아내서 가꾸면 되고. 그래서 여기 있는 거 한 60팔레트 50팔레트 정도에 한해서는 14만 3천 원에 그냥 무작위로 막 드리니까 앞에서 그냥 나가요. 제가 참 죄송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표현을 해야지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거의 A급 수준이에요. 한 40만 원이라고 치면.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약간 오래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뭐죠, 이끼 같은 것도 좀 끼고 했어요. 밴딩은 다 쳤지만 이끼 같은 게 살짝 끼기도 했어요. 근데 어떡합니까? 이걸 뭐 누가 딱 요 순간에 이걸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니까. 그리고 혹시 4팔레트, 5팔레트 더 많이 필요하신 분은 회사로 전화하셔서 여기 구경을 하고 이름은 써놓을 수 있으니까, 참고로 그 정도까지는 되니까. 근데 한 팔레트 때문에 여기 와서 직원 와야 돼 그러면 안 되고, 그냥 랜덤으로 가져가는데 한 번에 뭐 여기 있는 거 어느 정도 갖고 가고 싶다 그러면 그 정도는 양해가 구해집니다. 여긴 청주예요. 청주다 보니까 서울, 경기 남부, 충청도 이런 쪽까지 다 커버가 됩니다. 그런데 필요하신 분, 벽돌, 일반 벽돌 필요하신 분, 가격이 내렸다기보다 막 가지고 온 블럭이 있어서 행운의 블럭이 조금 생긴 겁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요즘 영상, 점토 블럭 영상이 계속 올라갈 텐데 여러 가지 보시면서 원하시는 거 있으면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